어, 뭐야? 어? 어? 저건, 저기, 나, 엉덩이 빵 실화냐? 저게 뭐야? 거인? 세상에, 진격의 거인? 잠깐만. 뭐, 아, 치다! 와우, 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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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자. 숨었다. 어, 할 게 없는데. 아, 배 아파. 똥 싸야겠다. 어? 어, 똥 냄새. 아, 피 냄새구나. 만져볼까? 아야. 이거 피 아니야? 아이고, 아파라. 와, 손이 왜 이렇게 다쳤어? 아! 아, 연고 발라야겠다. 아, 짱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아, 나는 오크인가? 아, 목말라. 이게 뭐지? 똥물이네. 그래도 물은 마셔야지. 우와, 어, 꿀맛. 저게 뭐야? 으아, 뛰어! 오징어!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여기 바다가 아닌데 어떻게 오징어가 살지? 으아, 올라온다! 어, 망했다. 자, 절로 가! 죽어버릴 거야. 아! 다리를 끊어버릴 거야. 으아! 머리 밟아버리기! 먹물. 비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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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 아, 맛있다. 어. 아, 이 왜 이렇게 입에 안 들어와? 어, 배불러. 아, 엄마 아빠한테 나 이거 잡았다고 자랑해야겠다. 로뜨, 로뜨. 어? 왜 안 가져? 야, 와! 일로 와! 거미서 까불고 있어? 어, 저게 뭐야?